제53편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렛에 맞춘 노래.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묵상으로 아침을 여시는 천안침례교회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53편은 그 내용이 14편과 무척 닮아 있습니다. 특히 1절부터 4절의 말씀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 14편과 53편, 다윗은 중복되는 시를 적었고 이 중복된 두 시는 성경에 담겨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 다윗은 14편을 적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노년의 14편의 중요성을 깨닫고 다시 한번 노년에 거듭 주장하고 있습니다. 14편에서는 이스라엘 안에서 여호와를 부르는 무신론자를 향하여, 53편에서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이방인 무신론자를 향하여 쓰고 있습니다. 다윗이 만나던 무신론자들처럼 우리는 일상 속에서 정말 많은 무신론자들을 만납니다. 우리가 익히 듣고 알고 있듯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야기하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은 없다고 말합니다. 교회 공동체에 속한 우리는 죄인이라는 단어가 익숙하지만 교회 공동체 밖에 속한 사람들은 죄인이라는 단어를 불쾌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내가 죄인이라면 벌을 내려보라며 하나님을 조롱하기도 하고 사탄을 옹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모르시는지 저들의 조롱을 내버려 두십니다. 벌을 내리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들 속에는 이런 질문이 메아리칩니다. 아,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면 하나님을 조롱하는 그 악한 자들이 승승장구하고 형통하게 내버려 두시는 것이 맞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면 선한 자들이 궁핍하고 쓰라린 패배의 고통 속에 살아가도록 이렇게 방관하시는 것이 맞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함을 끊임없이 의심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 맞으십니까? 사실 우리는 선에 대한 개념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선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선의 본질이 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얄팍한 그 기준으로 그 선하심을 판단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그 얕은 도덕적인 기준으로 하나님의 선함을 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곧 선이시고 하나님 곁을 떠난 것이 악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의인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는 것이 죄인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의인에게는 희락을 주시고 죄인에게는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말하는 어리석은 자는 지식이 없고 미련하거나 둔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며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기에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떡 먹듯이 밥 먹듯이 착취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피를 팔아 자신의 부를 채우며 부패하고 가증한 일을 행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던 무신론자의 모습과 같습니까? 다윗이 여호와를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그 무신론자들을 향해 시편을 적었듯이 아쉽게도 무신론자의 모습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중의 모습이, 우리의 생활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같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믿는 우리의 삶은 가고 서는 것, 먹고 마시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삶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선택의 기로에 서서 결정을 해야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여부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영접하고 경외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진실하게 믿고 있습니까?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을 부르짖지 아니하고 찾지 않으며 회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교회 공동체 속에 속해서 여호와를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신론자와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물론 육신의 연약함을 입고 있어서 모든 인간은 범죄하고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를 온전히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육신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족함을 깨닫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나님을 지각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아서 의롭고 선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즐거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기쁨과 주어진 축복 속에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의인으로 간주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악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직 의인의 길에 서시는 우리 천안침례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로 여호와를 부르지만 믿지 않는 자들과 같이 지난 내 모습들은 살아갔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회개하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천안침례교회가 교회가 교회되게 하시고 예배가 예배되게 하시며 성도가 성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직 의인의 길에서는 우리 천안침례교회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진실하게, 진실하게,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하나님 나의 마음 고쳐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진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나의 깊은 것까지 감찰하시는 주님, 주님 앞에 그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청년의 때에 나의 눈과 나의 귀와 나의 걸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장소로 내가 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주님이 쓰실 만한 그 자로 내가 세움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먼저 버릴 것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내 안에 정직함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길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